안녕하십니까. 개념이 잡히는 일반물리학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9장 공부할 차례입니다. 9장의 내용은 질량 중심하고 선운동량에 관한 건데, 우리가 이제 앞에서 8장까지는 그 입자의 운동 아니면 입자처럼 움직이는 커다란 물체일지라도 입자처럼 똑같이 움직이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실제는 이제 크기가 있는 물체들은 운동이 조금 더 복잡하죠. 그래서 이제 9장에서는 조금 더 실제적인 물체들의 운동하고 이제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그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물체 운동, 물체 또는 물체라는 것이 작은 알갱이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입자들로 이루어진 입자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입자계라고 얘기할 때는 그 띄엄띄엄 입자들 몇 개가 띄엄띄엄 떨어져서 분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물체, 고체처럼 입자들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한 덩어리로 이제 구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어쨌건 여러 개의 입자들을 아우르는 그러한 계를 이제 입자계, 그렇게 표현을 할 건데, 그럴 때 이제 사실 우리 주변에서 이제 보게 되는 모든 물체들은 다 입자계이죠. 그래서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공을 던져보자. 공을 이렇게 던지면은 공이 이와 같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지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 야구방망이를 한번 던져보자. 그럼 야구방망이를 던졌더니 야구방망이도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 이 두 물체의 운동에서 공통점은 뭐냐면 입자처럼 움직이는 점이 있어요. 그 점이 이제 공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모든 이 공을 구성하는 모든 점들이 이런 식으로 각각의 포물선 운동을 그리는 것처럼 그렇게 움직이지만은, 그러니까 요 점도 그렇고 요 점도 그렇고. 근데 이제 그 야구방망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손잡이 쪽은 여기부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곡선을 그리게 되고요. 요것도 사실은 굉장히 얌전하게 던졌을 때죠. 던질 때 초기 조건에 따라서 몇 바퀴 더 돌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은 이제 손잡이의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방망이 머리 쪽 운동은 이렇게 또 달라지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의 운동들도 다 다른 곡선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물체 운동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볼 만한 것이 뭐냐면은 야구공의 운동, 공의 운동, 중심이 이렇게 입자처럼 포물선을 그리는 거고, 그 다음에 야구방망이의 경우에도 야구방망이의 특별한 어떤 한 점은 마치 입자의 포물선 운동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같은 경로를 따라서 움직이더라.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물체의 운동은 이와 같이 입자처럼 움직이는, 입자처럼 취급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있는데, 그런 점이 이제 수학적으로 정의된 질량 중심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질량 중심을 들여다봤더니, 아, 물리적으로는 얘가 입자계, 물체의 운동 중에서 마치 입자처럼 움직이는 한 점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나중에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입자처럼 움직여서 포물선을 그리는 그런 점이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 질량중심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있겠죠. 그죠? 손잡이다, 머리다, 아니면 이 공에 대해서도 왼쪽 부분, 오른쪽 부분 다 다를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상당히 복잡한 운동을 한다 하는 거, 경우의 조건에 따라서 다 운동이 달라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질량중심 주위를 회전하게 되는 그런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의 경우에도 공을 얌전히 던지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포물선, 나란하게 포물선을 그릴 수도 있지만은 공을 돌리면서 던지면은 얘가 요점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도는 거죠. 그죠? 예, 여기 또 돌아갈 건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심은 포물선 운동을 하지만은 그 주변의 공이 돌면서 돌면서 따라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이렇게 포물선 주위를 도는 그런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뭐 도는 것도 그때그때 경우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어쨌건 중요한 것이 이제 여러분이 감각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물체의 운동을 들여다보자. 그럼 입자처럼 움직이는 한 점이 있는 거고 나머지 부분은 좀 더 복잡한 운동을 한다라고 두 가지로 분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물리 범위 내에서는 요 질량 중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요. 나머지 부분의 복잡한 운동은 아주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공부를 못합니다. 어려워서 복잡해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주 특별하게 이제 축이 고정돼 있을 때 고정축에 대한 회전은 이제 요 다음 다음 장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질량 중심에 대한 정의를 해보자 하는 겁니다. 그럼 낱말 자체가 이 질량들의 중심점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요거는 수학적으로 정의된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질량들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으면은 그 질량 분포의 어떤 평균적인 분포 위치처럼 그렇게 정의된 건데, 그것이 이제 물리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입자계나 물체의 모든 이게 퍼져 있는 모든 질량들을 합한 전체 질량 있죠. 그런 모든 전체 질량이 요 질량 중심 한 점에 모여서 움직이는 것 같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점을 질량 중심이다. 그렇게 물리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커다란 또는 이게 퍼져 있는 질량 분포들이 한 점에 딱 모여서 그 점이 입자처럼 움직이는 그런 점이 바로 질량 중심이다. 그 물체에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학적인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은 불연속적으로 떨어져 있는 질량 분포에 n개의 입자들이 이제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n개가 떨어져 있다. 각각의 질량이 있고요. M1, M2 이런 식으로요. 그럴 때 이 전체 계의 질량 중심이 하나가 존재하는데, 그때 질량 중심의 정의는 뭐냐면 대문자 M은 전체 질량이고요. 전체 질량 분의 각각의 입자의 질량에다 각각의 입자의 위치 벡터를 곱한 것. 그러니까 질량 곱하기 위치를 곱해서 먼저 곱해서 합하고요. 전체를 합하고 그걸 또 전체 질량으로 나눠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균이랑 비슷한 거예요. 수학적으로 산술 평균이랑 비슷한 겁니다. 가중치 그 R을 곱해서 M에 대한 모든 질량들의 합에 대해서 질량의 위치에 대해서 가중치를 곱해서 평균, 산술 평균을 해라 하는 거랑 같은 건데, 뭐 수학적인 의미는 그렇게 뭐 이렇게 더 파고들 건 없어요. 그냥 일단 정의 자체가 전체 질량분의 질량 곱하기 위치 벡터에 곱해서 합한 것을 전체 질량으로 나눠준 것, 그것이 질량 중심, 그래서 COM이라고 이제 약자 기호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질량 중심의 위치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위치 벡터가 되죠. 그러니까 위치 벡터의 X좌표, Y좌표, Z좌표를 살펴볼 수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X는 X를 곱한 것, 그 다음에 Y는 Y만의 질량 중심, 그 다음에 Z는 Z 성분의 질량 중심, Z좌표의 질량 중심, 그런 식으로 각각의 성분별로 질량 중심의 위치를 따로따로 같은 방식으로 정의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학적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요건 이제 두 입자의 경우에 아주 가장 간단하게 두 입자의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제 질량 중심이라는 것은 이게 위치 벡터이기 때문에 원점에 따라서 이 위치 벡터의 표현이 달라지죠. 좌표계에 따라서, 좌표축에 따라서. 그래서 질량 중심의 좌표를 말하려면은 질량 분포가 있고, 그리고 이 계를 이제 기술하기 위한 좌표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먼저 두 입자계의 첫 번째 예 중에서 M1의 원점을 갖고 있는 그런 좌표계를 정해보자. 그리고 이제 X축 위에 두 입자가 놓여 있는 경우를 살펴보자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앞에서 우리가 그 정의 그대로 Y좌표는 0이니까 질량 중심의 Y좌표는 0이 되고, 역시 그 다음에 X좌표만 이제 있게 되는데 X1이 0이 되는 거죠. X1이 0이고 X2가 D가 되는 거죠. D. 그래서 요 식에다가 그러니까 m 곱하기 x 요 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m1 곱하기 0 더하기 m2 곱하기 d 해서 분자에 m2 곱하기 d가 되고 분모에 m1 더하기 m2 이런 꼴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때 특별하게 두 질량이 같다라고 하면은 딱 질량 중심의 위치가 중점이 되는 거죠. M1하고 M2 사이에 중점에 위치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M1에다가 원점을 갖다 위치시킨 좌표일 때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똑같이 M1하고 M2가 D만큼 떨어져 있는 질량 분포 자체는 똑같지만은 좌표계를 다른 곳에다 원점을 뒀을 때 그때는 이제 이 표현 자체는 달라지는 겁니다.